나오베가 나오네.
안돼, 그가 왔어.
뭐가?
우린 다 죽을 거야.
아마도?
사이트 들어왔어.
진짜로.
사이트, 사이트 들어갔다고? 정말?
그렇지. 애들 그냥 달리는데. 퓨즘이고. 카베가 너한테 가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오, 씨발! 야, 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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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 나도 살려.
블레즈 블레즈.
하나 더, 하나 더. 안 돼!
한 명 다운 우리.
할 수 있어.
살리러 간다네.
살리러 가자. 나이스.
그래서 저쪽에 있어.
한 명 로비, 한 명, 하나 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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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 또 아까 보여줘. 저쪽 나왔어. 템이 없어. 템이 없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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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알바노, 야, 야, 야.
좀만.
오, 씨발! 이걸?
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야, 이걸 잡네? 사상가 일 층 조심. 나 따라가야지.
들어왔다 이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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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정말, 씨발, 오필! 야, 오필! 정말!
제발.
야, 미라고 부수지 말자.
한창 일 층이라며.
미라고를 부수지 말자.
야, 이거 우리 거다. 사이트 우리 거다. 빨리 빨리 들어와.
<laughs> 사이트 우리 거야, 사이트 우리 거야.
제발.
정말, 야, 씨발. 그래서 못해. 나도 모르게. 뭐, 씨발, 이게,
제발.
<laughs>
지리가.
땅 깨들 욕한다.
와, 파랑파랑하다, 씨발.
저 새끼 뭐, 뭔데, 아마루.
아, 나 아까,
어, 어떡해. 나 이해가 안 가.
나도 이해가 안 가.
돌려?
해가스 하나 까신 거네?
야, 이 층 둘, 이 층에 오릭스랑 몬지 있다. 분수대 쪽, 분수대 쪽, 둘.
어디 있어?
분수대 쪽.
분수대?
둘, 쪽, 둘.
이거, 나 집셔 쪽 따라가줄게.
아, 씨발.
우선 여기 가봐봐봐.
룩, 룩 싸고 싶네.
거기 총소리만 해줘도 돼. 나 미끼 한번 너 위인하면 넣어볼게.
쟤네 록 있다. 그 도깨비 근처에 한 명 더 있어. 아유, 말해, 나 죽었네.
하나, 하나 일어났고, 하나, 하나 일어났고, 하나 딱 있었어.
그 컴퓨터 책상 잔뜩 있는데 못 있었고, 이 오릭스는 위치 파악 안 돼, 이제.
같이 있었는데, 어.
나이스 하나.
오리스다.
하나, 하나 더 있어. 모찌도 있어.
모찌도 있어.
누워있다, 누워있다.
엎드려 있다, 엎드려 있다.
모찌 피 바보긴 해 지금. 피 이십 정도밖에 없어.
빠졌다. 삼벽으로 붙었어, 삼벽으로. 삼벽에 붙어있어. 내가 어그로 걸게.
아, 그래.
못 잡았어.
어, 안 좋다.
아, 뭐야.
그 플래시 화면. 아잠, 아잠이네, 라스.
Ten seconds.
일단 플래시 바로 앞에 있거든.
Five seconds remaining.
어, 나 이게
One
부상, 부상.
뭐야, 아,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다운인데 부활 아, 까비?
Four last operator standing. Time limit reached.
깨비? Sorry, sorry.
아, 룩이라서 피통이 딱 룩 먹은 만큼 더 있어.
일 층 정문에 있다. 나 중계 볼게.
일 층 후문, 후문 열련?
나 세관 만능 중. 이 층에서 내려왔어. 세관 보고 있어.
음.
야, 이 하나 있어. 상수.
세관 열린 거 하나도 없고 내가 이 층 씨씨는 열어놨거든? 아웃포스트 쪽. 근데 레펠 소리 못 들었어.
음, 나 이제, 나 이제 걸려서 내려왔어.
일 층에 뭐 사운드 울린다.
라이언 짤. 아, 에이스 짤, 에이스 짤.
그, 그, 브이아이피 룸 울리는 사운드 계속 들린다.
집쇼 아니야? 얘 하드브릿 없어. 어.
야, 무기, 무기고 드로닝, 무기고 드로닝.
그거 미친.
뭐 이거 드론이? 나 이거 중앙계단 올라갈게.
브라바 있다. 사관 조심.
조피아 터지는 소리?
야, 중앙계단에서 일자로 찍었다.
본이 터졌나 보다. 조피아가 아니라.
아, 이거 내가 터친 거야, 십오.
아, 니가 터진 거야?
음.
야, 아로, 아, 아마로, 아마로.
야, 무, 그, 저, 여기 인이야. 컴퓨터 방.
그래.
들어왔어, 들어왔어, 라이언.
응.
야, 그 정원실도 드론이 했었거든, 애들. 야, 펀치.
나이스?
라바 있다. 라바
나 이거 무리 안 하고 복귀할게, 복귀할게.
어,
이거 복귀하자, 복귀하자. 사이트에서 못 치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탐치 발견이거든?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네.
라바가 우리 다 먹으면
어, 야, 우리 팀 다 먹혔어.
하나 있다.
야, 팀 다 먹,
라스트 하나 브라바. 라스트 하나 브라바.
아, 탐치 깼어. 사이트 캠 깼어.
라스 창문, 창문에 하나.
One op four remaining.
성문 짤, 성문 짤.
창문 짤, 창문 짤.
라스트 이 층이다, 그러면. 맞지?
라스트 브라바네.
어.
어, 다 있어.
어, 개인 사운드. 아군이냐? 아군이네.
나, 나, 잠깐만. 나 이거 하면 클러치지. 아, 그 에이스지.
어, 너, 그거 잡으면 에이스야.
씨발, 잠깐만, 어디냐?
야, 이거 좀 잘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달려라, 난.
어,
<laughs> 우리, 따, 따라다라다라다라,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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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e 에이스, give me 에이스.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그 경원실 들어오는 거.
아! 기어차, 기어차!
일단 기억해.
그거 이 층 모르지? Cam 없지?
어.
이거 로비 계단 밑, 못, 못 내려, 못 올라가냐? 로비 계단 봐줘야 되거든.
아니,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아이 지하에
로비에 히바나 있어. 로비 계단 쪽에. 로비 계단 창에 히바나가 어딜 보고 있고, 히바나 내 앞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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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로비 둘. 아이고, nice. 하나 더. 내 앞에.
아, 왜 안 죽어? 존나 약하네, 진짜 워든 총.
Nice.
아, 씨발, 지랄하네!
무슨 총이야. 네.
오, 씨발. <laughs>
하고 얘네 시작한 들어오려고 갖고 온다.
무조건 뻔하지. 너 이 트론 무조건 열어놔야지. 야, 일 층 뺄게. 잠깐, 잠깐 뺐어, 비전이.
신호방이 두 개 먹었다.
조피아 잘, 조피아 잘.
반대로?
그 뭐냐 A쪽 벙커 신문 열려있다.
글리치 일 층 겁나 뛰어다닌다.
애쉬 잘.
하나 있어.
저쪽으로 글리치
까비. 블리츠 못 때렸다.
그거 계단에 리전 있다. 노란 계단.
프로스트.
침실에 들어온다.
신세 나 있어 나.
잡았어?
프로스트 죽었고, 세타실 앵글 열어놓고 버티는 중이거든?
잠깐만.
아, 이거 프로스트 아래 깔아놨을 것 같은데?
계단 자판기 삼 명 동맨 김복도.
응.
뭐,
네?
나 이거 노란 계단 가, 가도 되냐?
어 이거 노란 계단 그, 그 누구 빠졌으면은
오릭스 계단, 오릭스 계단, 오릭스 계단.
아 내려왔어 내려왔어 일 층.
아.
침실로 간다.
오리스 잘, 오리스 잘. 나 노란 계단 바로 올라갈게.
그 계단 그 설정하는데 쳐놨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리전 짤.
OpFor last stop standing.
아, 야.
그 아이큐 어디까지 온 거임?
나 상화 계단 일 층.
어그로 좀 끌어줘봐봐.
야, 나.
뮤트짤 뮤트짤 뮤트짤.
피아노 죽었어, 피아노 죽었어.
야, 야, 상화 계단 일 층, 이 층에 올라왔다. 일 층에 컷.
어.
아까 저 손도 있어, 손도 있어.
십칠에 닭이고. 양각인데?
애쉬 좆됐다 관리.
아, 총알 없어 씨.
Down to one friendly.
<laughs> 총알 없어.
아! 왼쪽에 뭐였는데?
닭 있을 거.
어. 프로스트 더 있으면 아래. 아.
붕어 나와주지 않을까, 어떻게.
아, 아, 총알 있었으면은 잡고 버텼다.
아, 총알이 없구나. 어.
잡고 볼비 올 때까지 버텼다 솔직히.
상상도 못할 카이드가 튀어나와.
아니 그 로테 안에 한 명 있는 것 같아.
미친 새끼네 이거.
새끼.
fifteen seconds left.
아, 힐했다.
오른쪽 사운드.
ten seconds left.
오른쪽 방. 피아노 피아노.
Five seconds.
제발 은밀했죠?
하지만 시간이 아 칼시
나
Defuser is active.
까비
까비, 아, 이걸.
Protected at all costs.
까비.
어, 열렸다.
아까 그 애도 끌렸어, 아까 그 애도 끌렸어.
어. 여차.
아 발키리 씨 포지션이 잡아. 아래가리 치지 말고.
사이트 직전 이 직전.
You have been spotted.
지원, 나, 아, 지금 다 지원.
사이트 사이트.
설치 못해 설치 못해서 보는 중. 그 문으로 가 문으로 가. 뚫린 게 아니라.
어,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어.